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며 기존 포항급 초계함을 첨단 기술로 재탄생시킨 업그레이드형을 실전 배치하기 시작했다. 이 함정은 한국 연안방어의 핵심 전력으로 오랜 세월 동안 활약해왔으며 이제 최신 전자전 장비와 무장 시스템을 장착해 현대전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게 되었다. 이번에 개량된 포항급 초계함은 기존 함체를 활용하면서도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스텔스 설계를 적용하여 탐지 회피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다. 함체 외부는 레이더 흡수 소재로 보강되었고 상부 구조물은 각도형 설계로 변경되었다. 이천이십육 포항급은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채택하여 연료 효율성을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였고 작전 반경은 최대 사천 해리에 달하며 장기간의 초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또한 저소음 추진 기술이 적용되어 잠수함 탐지와 은밀 작전에 유리하다. 무장은 기존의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를 스마트포로 교체하여 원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했으며 삼십 밀리미터 근접 방어 기관포와 단거리 대공 미사일, 신형 대잠 로켓이 통합 운용된다. 이 초계함은 최신 한국형 소나 체계와 어뢰방어 시스템을 탑재하여 잠수함 탐지 및 대응 능력을 강화했다. 특히 소형 잠수정이나 무인 잠수정, 유오브이에 대한 대응력이 대폭 향상되었다. 승조원은 기존 대비 십오 퍼센트 감축되었지만 자동화된 전투 시스템과 통합 전술 체계 덕분에 전투 효율은 오히려 증가했다. 내부 공간은 현대적 설계로 개선되어 승조원의 장기 근무 피로도를 줄였다. 전자전 능력도 크게 강화되어 최신 익심과 이에스엠 시스템이 탑재되었으며 적의 레이더 및 통신을 방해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또한 에스에이, 능동 이상 배열, 레이더를 통해 장거리 표적 탐지와 추적이 가능하다. 이천이십육 포항급 초계함은 연안 방어뿐 아니라 원해 작전도 수행할 수 있으며 해적 퇴치, 불법 어업 단속, 해양재난 구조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예정이다. 함정에는 무인 수상정, 유에스브이, 과 정찰 드론을 운용할 수 있는 모듈형 플랫폼이 추가되어 미래전 양상에 대응하는 유연성을 제공한다. 이 초계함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체 한화시스템과 라이디넥스원, 현대중공업의 협력으로 개량되었으며 일부는 기존 포항급을 개조한 형태, 일부는 완전 신조형으로 건조되었다. 한국 해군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여섯 척을 운용하며 향후 열 척 이상으로 확대 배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 함정은 독도, 울릉도, 이어도 등 전략적 해양 요충지에서 초계 임무를 수행하며 북한과 중국, 러시아 해군의 해상 활동에 대응할 중요한 전력이다.
대잠 작전에서는 신형 경어뢰와 대잠 로켓을 이용해 적 잠수함을 원거리에서 제압할 수 있으며 수동 및 능동 소나를 함께 운용하여 탐지 정확도를 높였다. 승조원들의 생활 환경은 개선된 수면 공간, 자동화된 식사 지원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근무 스케줄 관리 시스템으로 향상되었다. 이천이십육 포항급은 기존 대비 정비 주기가 길어지고 유지비가 절감되어 해군의 전체 운영 비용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이 초계함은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 케이엠디, 과의 연동은 불가능하지만 해상 교란 및 초기 대응 전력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또한 주변국의 해양 침투 시도를 조기 탐지하고 격퇴할 수 있도록 실시간 데이터 링크와 위성 통신 시스템이 탑재되었다. 이 함정은 최대 속력 삼십이 노트, 항속거리 사천 해리, 작전 지속시간 이십 일 이상의 성능을 자랑한다. 한국 해군은 이천이십육 포항급 초계함을 통해 해상 전력의 공백을 메우고 차세대 호위함 전력과 연계할 예정이다. 해군 관계자들은 이 함정이 향후 이십 년 이상 연안 방어의 주력으로 활동할 것이라 평가하고 있으며 수출형 모델도 준비 중이다. 수출 시장에서는 동남아시아와 중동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해적 활동이 빈번한 해역에서 수요가 높다. 이천이십육 포항급은 또한 다국적 해상훈련과 연합작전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역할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한다. 이 초계함은 기존 포항급의 신뢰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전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킨 대표적인 업그레이드 사례이다. 무장체계 외에도 전자전, 통신, 전력 공급 등 함정 전반의 시스템이 디지털화되어 사이버 보안에도 강점을 가진다. 에이아이 기반 위협 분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자동 표적 식별 및 우선순위 지정이 가능해졌다. 이로 인해 전투 상황에서 승조원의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으며 대응 속도도 크게 향상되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정을 통해 평시에는 해양 감시, 유사시에는 전투 초계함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포항급은 기존의 단순 초계 개념을 넘어선 다목적 경호함으로 진화했다고 볼 수 있다. 이 함정은 또한 동맹국과의 방위 협력에서 중요한 전략적 카드로 활용될 수 있다. 한국 정부는 이 초계함의 성공적 배치를 통해 주변국과의 해상 갈등에 대비하는 한편 방위산업의 수출 기반을 확대할 계획이다. 이천이십육 포항급은 기존 모델과 달리 모듈형 전투 시스템을 채택해 미래 개량에도 유리하다. 이 초계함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한국 해군 전략을 잇는 가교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한국 해군은 포항급 개량을 통해 신형 호위함 건조가 완료될 때까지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다.
이 함정의 실전 배치로 한국 해군의 연안 방어망은 더욱 촘촘해지고 주변국의 해상 패권 경쟁에도 대응할 수 있게 되었다. 이천이십육 포항급 초계함은 해양 주권 수호뿐 아니라 인도적 구조 활동에도 투입될 예정이다. 신형 포항급은 통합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해상, 공중, 지상 전력과 실시간 연계가 가능하다. 이 초계함은 전통적인 해군 작전뿐 아니라 사이버 전자전 중심의 미래전에 적합한 플랫폼이다. 승조원들은 디지털 기반 전투 체계 덕분에 보다 직관적이고 효율적인 전투 수행이 가능해졌다. 한국형 무기체계의 집약체라 불리는 이 함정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기술력 향상을 상징한다. 포항급 초계함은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많이 건조된 군함 중 하나로 이번 이천이십육 업그레이드로 그 수명이 크게 연장되었다. 이 함정은 중소형 함대 방어뿐 아니라 독립적인